안녕하세요. 매스터디. 어, 오늘 톡타임 어, 강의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기초생활영어 어, 톡타임 강의. 자, 29페이지 되겠습니다. 톡타임 29페이지. 자, 29페이지 보시면요. 오늘은 그셀수 있는 명사와 셀수 없는 명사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초콜릿, 초콜렛, 이게 아니라요. 차의 강세를 두셔야 돼요. 초콜릿, 됐죠. 쿠키스, 쿠키스, 셀수 있고요. 초콜릿 열을 가하면 형체가 없어지죠? 셀수없고요 쿠키 셀수 있습니다 f r u 셀수 없습니다 바나나, 그레이 Grape, 이렇게 합쳐도 f r u 된거죠? 셀수 없죠? 자, 그 다음에 이거 p r 라 t 셀수 있습니다 라이스 케이크 셀수 있습니다 프 r 츠 아이, 아이, n o 죄송합니다 n o 셀수 있습니다 라이스 케이크 셀수 있습니다 프라 a 셀수 있습니다 셀수 있습니다 p o t a t 셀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팝콘 셀수 없습니다 왜냐면 팝콘은 너무 많죠, 그래서 아, 포테이토칩도 많지 않냐 포테이토칩은 주로 감자 하나를 썰어가지고 한 10개 20개밖에 안돼 사실 그래서 포테이토칩 하여튼 뭐 제가 만든건 아닙니다 외국사람들이 이미 영국사람 미국사람 쓰고 있으니까 우리는 뭐 모방할 수 밖에 없는거죠 언어라는게 뭐 이게 사실 뭐 완벽하게 정복하기에는 좀 힘듭니다 됐죠? 자 그래서 자 이거를 우리가 했었죠 이거를요 한번 볼까요? 어 예를 들어서 어 Do you drink much coffee? Do you drink much coffee? 그랬더니 uh, Yes, I drink a lot of coffee. Yes, I drink a lot of coffee. Do you do you eat a cookies? Do you eat many cookies? Yes, I eat a lot of cookies. Do you drink? Do you drink much soda? Yes, I drink a lot of soda. 영국에서는 a lot of라고 합니다. a lot of. 미국에서는 a lot of 영국에서 a lot of 이렇게 그래서 Do you drink a uh, much soda? 했더니 Yes, I drink a lot of soda. Uh, do you eat a much chocolate? Yes, I eat a lot of chocolate. Do you eat many apples? Yes, I eat a lot of apples. Okay. Do you eat a much ice cream? Yes, I eat a lot of ice cream. 이렇게 하는 겁니다. A lot of는 긍정문에 많이 쓰입니다. 그거 하나 알아두시고요. m a n y 는셀수 있는 단어에 쓰는 거고 m u c h 는셀수 없는 단어에 쓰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구분이 되는 거죠. 자 그다음에 Do you eat a uh, m u c h popcorn? Yes, I do 이렇게 되고 Yes, I eat a lot of popcorn. 또 Do you eat many tomatoes? Yes, I eat a lot of tomatoes. A lot of 를라 a 으로 해도 되고요 또 plenty of 표현이 있어요. Plenty of, p l e n t y o f 라는 표현이 있어요 p l e n t y o f p l e n t y p l e n t y o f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걸 쓰셔도 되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이거를 좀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Do you eat? Do you drink? 가 이제 헷갈리시잖아요. 말하다보면 그럴 때 방법이 있습니다. have 를 쓰시면 돼요. have 에는 먹다 마시다 다 있기 때문에 상관없이 말할 수 있어요. Do you have? Do you have much coffee? Do you have many cookies? Do you have much soda? Do you have much chocolate? Do you have many apples? Do you have much ice cream? Do you have much popcorn? Do you have many tomatoes? 대답할 때 yes로 말할 때는 yes I have a lot of tomatoes. Yes I have a lot of popcorn. Yes I have a lot of ice cream. Yes I have a lot of apples. Yes I have a lot of chocolate. Yes I have a lot of soda. Yes I have a lot of cookies. Yes I have a lot of coffee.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는 거죠. a lot of를 바꿔서 a lot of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a lot of로 바꾸시면 돼요. 그래서 I drink lots of coffee. 이두개다 많이 쓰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many와 much를 어떤 거 써야 될지 헷갈리고 혼동되고 힘들 때 lot 라로볼 쓰시면 돼요. 그다음 라초 볼 쓰시면 돼요. 그것 때문에 막 고민 많이 하셨잖아요. 막 틀리시고 또 어... 막그창피 하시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그냥 얼라로 볼, 라초 볼 쓰시면 돼요. I drink lots of coffee. I drink lots of apples. 그렇죠. 저 요즘에 커피 많이 마셔요. 예. 한세잔 정도 마시는 것 같아요. 예. 전혀 안 마셨거든요. 제가 커피가 맞지가 않아고안 마셨는데, 어, 커피에 활성산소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다섯 잔 이상 마시면 이뼈 칼슘 성분을 많이 뺏어가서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 장단점이 있는데, 뭐든지 알맞게 드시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어, 진짜 커피 마시고, 모르겠어요. 저한테 맞는지 더 건강해진 것 같아요. 진짜. 예. <laughs> 아, 드리퍼 커피를 마십니다. 뭐, 믹스 커피 이런 거 아니고요. 라떼 이런 거아니고 그냥, 어 오리지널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이거 카이 강에 아메리카노 라떼 라떼 라이 강에서 라떼 이렇게 하여튼 어그 기호 식품이니까 여러분 알맞게 즐기시고요. 아 어, 오늘 메뉴와 머치 어떻게 사용하는지, 대답도 어떻게 하는지, 얼라로브 뭐 어떻게 쓰는지 설명해 드렸습니다. 어 건강하시고요. 어 행복하시고요. 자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Have a wonderful day and stay healthy. See you next time. 바 b 바이